안녕하십니까, 야무진 중고차의 전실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아우디의 스포츠 세단인 아우디 A7 모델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스펙 설명 먼저 드리자면 아우디 A7 오십 TDI 콰트로 모델이며 십육 년식의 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단순 교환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저희가 이 차량 준비한 이유는 연식 대비 키로수도 굉장히 짧고 화이트 바디에 단순 교환도 한 건도 없기 때문에 야무진 차량이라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이천삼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며 바로 차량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전면부 넘어왔습니다. 역시 대형 차량답게 굉장히 널찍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바로 왼쪽 보시면 아우디의 엘이디 헤드램프, 그 아래쪽 보시면 전방 레이더 센서, 중간 보시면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고 전체적인 전면부 컨디션 또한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쿠페형 세단답게 바디 라인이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바로 앞쪽 타이어 잔여량 보았을 때 약 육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잔여량 확인되고 있고, 바로 뒤쪽 타이어 잔여량 보았을 때 약 팔십 퍼센트 정도 타이어 잔여량 확인하실 수가 있고 측면부 컨디션 또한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역시 아우디답게 군더더기 없는 디자인 보여주고 있고, 왼쪽 보시게 되면 turn signal이 들어간 엘이디 rear 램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쿠페형 세단치고는 보기보다는 넓은 트렁크 공간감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 넘어왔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요즘 아우디와는 다르게 조금은 올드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역시 짧은 키로수답게 시트 컨디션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 전체적인 실내 컨디션 또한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역시 짧은 키로수 차량답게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시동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옵션 설명드리자면 일 열은 이중접합 유리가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스위치 관련 버튼들과 그 아래쪽으로는 조수석과 운전석 마찬가지로 전동 시트, 이쪽 보시게 되면은 라이트 관련 스위치 버튼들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 보시게 되면 에이치유디 정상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계기판과 핸들 보시게 되면 각종 세팅 버튼들과 내비 버튼, 열선 핸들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버튼과 그 왼쪽 아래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관련 버튼과 전동 틸트 버튼까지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인터페이스에 보았을 때 아우디의 기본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버튼을 꾹 누르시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오토 스탑 버튼과 주차 센서 버튼, 전동 스포일러 버튼, 티씨에스 버튼, 풀 오토 공조기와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고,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 조그 다이얼 버튼과 각종 세팅 버튼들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 보시게 되면 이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되어 있고, 그 위쪽으로는 썬루프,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네요. 이 열 넘어왔습니다. 대형 세단 치고는 보기보다는 넓지는 않은 공간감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전체적인 이 열 컨디션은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열 옵션 설명드리자면 B필러에 에어 벤트 일 구와 중앙 보시게 되면 에어 벤트 이 구, 오토 에어컨까지 장착되어 있고 열선 시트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우디의 스포츠 세단인 아우디 A7 모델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스펙 설명 한 번 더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이천십육 년식 아우디 A7 오십 TDI 콰트로 모델이며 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단순 교환 한 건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또한 무선 카플레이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야무진 금액인 이천삼백만 원에 판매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야무진 중고차에서 수출, 리스, 폐차, 튜닝 전부 다 하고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저희 야무진 중고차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야무진 중고차의 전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